이 시간에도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과 온라인 예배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보내실 때 그냥 우연하게 보내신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별로 생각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뜻과 계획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것을 얻거나 취하게 됩니다. 육체가 성장하면서 지식을 얻게 되고 또 내가 수고해서 뭘 또 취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우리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얻거나 취하는 것 하나하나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런 것을 허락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입니다. 물론 여러분 중에는 내가 수고해서 얻은 건데 할지 몰라도, 그러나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죠. 사람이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의 뜻만이 완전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뭘 계획을 하더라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시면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얻거나 취한 것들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서 주어진 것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걸 모르게 되면 우리는 그만 그걸 가지고 딴짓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가지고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뭘까 하고 살피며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슬픈 사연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슬픈 사연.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의 인물이 여기 소개되고 있습니다. 삼손은 천하장사였어요. 천하장사. 어느 정도 장사했느냐? 블레셋이라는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막강한 군사력으로 밀고 들어왔지만 삼손 한 사람을 당하지 못했어요. 삼손 한 사람을 이길 수 없는, 나귀 턱뼈로 내려치면 그냥 다 자빠지는 그런 강한 힘을 지녔어요. 그런 적군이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가만 어떻게 하면 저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연구하다가 이 삼손이 이 들릴라라는 여인을 가까이 하는 걸 보았습니다. 옳지, 됐다 해서 그들이 계획을 세운 것이 들릴라라는 이 여인에게 접근해서 압력을 가합니다. 너 우리 말 안 들으면 죽인다. 삼손이 어떻게 해서 저런 힘이 있는지, 저 힘이 빠지는 비밀이 뭔지를 좀 알아내. 너 안 알아내면 죽일 줄 알아. 너 집안 망칠 줄 알아. 이렇게 압력을 가했습니다. 삼손은 이 들릴라에게 마음이 빼앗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삼손과 들릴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들릴라가 나쁩니까? 내가 어떤 여인을 사랑하는 게 나쁜 겁니까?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귀한 비밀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이 살아가면서 내 마음이 깊이 의지하는 무엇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 있고 권력이 될 수 있고 지식이 될 수 있고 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자체가 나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은 그걸 가지고 나를 넘어뜨린 사탄에게 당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오늘 교훈이 바로 그겁니다. 삼손은 들릴라의 꾀임에 빠져서 자기 비밀을 말해줍니다. 당시 삼손은 나실인이었는데 나실인이라는 하나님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로 특별히 구별된 자이기 때문에 조건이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마라. 머리에 머리카락 자르지 마라. 이것이 철칙이었습니다. 삼손은 그렇게 했단 말입니다. 그건 머리카락이 잘라지지 않은 이상은 내가 함께 한다는 상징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비밀을 그만 말하고 맙니다. 들릴라는 자기와 가족이 살기 위해서 자기에게 비밀을 말해줍니다. 결국은 삼손이 머리카락이 잘리고 자기에게 잡혀갑니다. 힘을 쓰려니까 힘이 안 나와. 힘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적은 삼손을 잡아다가 눈을 뽑아버리고 난 다음에 조롱합니다. 야, 우리 앞에 조롱 부려. 재롱 떨어봐라. 비웃고 난리칩니다. 지금 삼손을 조롱하는 이 사람들, 예전에는 삼손한테 입도 뻥끗 못하던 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삼손을 조롱합니다. 삼손은 두 눈이 뽑힌 다음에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놓치다가 이렇게 되고 말았구나.
내가 하나님을 놓쳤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6월을 맞으면서 신실한 헌신자가 되기를 다짐했는데 오늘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서 한번 돌아다 봐야 됩니다. 이 땅의 많은 인생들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순전히 인간관계나 물질이나 뭐 어떤 권력이나 내가 마음에 끌리는데 쫓아가기 바쁜 분들 많은 사람이 있죠. 한번 보십시오. 사람 다 그러고 있지 지금 이제. 물질이 나쁜 겁니까? 사람이 나쁜 사람입니까? 권력이 나쁜 겁니까? 아니에요. 그것을 내게 허락하신 하나님 중심으로 안 하면 사탄이 그걸 가지고 나를 넘어뜨리면 나는 그냥 당하고 마는데, 바로 그 원리입니다. 그 원리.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것, 현재 자신에게 있는 지식이나 재력이나 명예나 특별한 것이 있으면, 사람이나 있으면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걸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그것이 나의 영역을 깨트려버리는 원인이 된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 있고 권력이 될 수 있고 뭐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걸 아시기 바랍니다. 사탄에게 이용당하는 들릴라 같은 세속적인 것에 우리가 마음 뺏기면요, 절단납니다. 절단나. 들릴라가 나쁜 거 아닙니다. 사탄이 들릴라를 통하여 나를 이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놓쳐버리면 내가 마음 쏟고 있는 들릴라 같은 것에, 세속적인 것에 그만 내가 끌려가니까 하나님과는 빠이빠이 하게 되고 마는 거예요. 빠이빠이. 두 눈이 뽑힌 다음에야 깨닫게 된다. 두 눈이 뽑히게 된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소금된 사명, 빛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자들입니다. 내게 주신 무엇을 가지고 환경 조건 속에서 빛된 사명, 소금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내 마음에 끌리는 어떤 사람이나 무엇에 따라가다가 하나님을 놓쳐버리면 삼손꼴이 되고 마는 거예요.
만신창이가 되고 난 다음에 깨달으면 뭐합니까? 제가 항상 그런 말씀 자주 드렸죠. 답을 쓰는 학생은 답 쓸 때 답을 잘 쓰는 게 공부 잘하는 학생이지. 채점 끝나고 답을 하면 뭐하냐. 내 몸이 건강하고 귀했을 때 하나님을 깨닫고 영향 둘러야지. 막 다른 골목에 가서 깨달으면 뭐하냐 이 말이에요. 때는 늦으리지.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알기를 힘쓰는 삶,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는 삶을 중요히 여겨야 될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중에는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 크신 하나님 외치고 하나님 중심이라고 그러고 있어. 듣기 싫어하는 분이 있을지도 압니다. 예, 목사는요 해야 돼요. 왜? 그게 목사 사명입니다. 그거 빼버리고 그냥 세속적인 게 하면 여러분 좋아합니다. 삼손 꼴 만듭니다. 삼손. 전 여러분 삼손 안 만들고 싶어서 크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원망의 눈초리 속에서도 저는 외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성도 여러분, 어떤 자라도 하나님 알기를 힘쓰지 않으면요, 여러분 삼손은 천하장사 아무도 대적할 수 없었어. 그런 자도 자빠졌는데 누가 큰 소리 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선줄로 생각 말고 넘어질까 조심하라. 난 괜찮아. 끼지 마세요. 그거 아무도 없어요. 아, 삼손도 이랬구나. 나도 조심해야지. 하나님, 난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하고 하지 않으면은 큰 소리 칠 수 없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손 같은 인생을 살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것들, 그것을 가지고 내 주어진 환경 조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주신 것인데 그건 제대로 하지 않고 내 마음에 끌리는 세속적인 것에 그걸 위해서 하나님과의 빠이빠이 해버리게 되면 뭐가 되냐 이 말이야. 뭐가 돼? 젊은 시절 자신에게 무엇이 주었을 때는 교만하게 행하다가 병들거나 늙고 힘이 빠져버렸을 때 깨닫고 탄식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이 되겠습니까? 특별히 오늘의 젊은이들은 그 젊음이 항상 가는 거 아닙니다. 저도 젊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도.
여기 연세 드신 분들 다 젊은 시절에 있었습니다. 언제나 가는 게 아닙니다. 그게 잠깐 있다 가는 겁니다. 잠깐. 잠깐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에 힘쓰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나는 입술로 하나님 찾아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노년이 되기까지 나름대로 열심히 모으고 누리고 폼 잡았지만 끝에 가서는 이거 아니었네. 탄식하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남들에게 화려하게 웅장하게 안 보인다고 해서 기죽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주님 이 땅에 계실 때 화려하고 웅장했습니까? 한번 보세요. 우리 주님 이 땅에 계실 때 웅장하고 화려했습니까? 오늘 대한민국 국민들의 관점에서 예수님은 실패자입니다. 실패자. 바보 같은 사람, 바보 같은 사람. 답답한 인생에 불과합니다. 근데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뭡니까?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었다. 이 선포했다. 오늘 내 눈에 웅장하고 화려한 게 전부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으로 갈 때 그것이 웅장하고 화려하지 않다고 해서 기죽지 마세요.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오늘 본문의 삼손은 자신의 두 눈이 뽑히기까지 육체의 향락에 빠져 살았습니다. 들라가 얼마나 미소 짓고 했겠습니까? 들라가 삼손에게 바가지 긁었겠습니까? 얼마나 해호했겠습니까? 삼손은 들라 만난 기분은 좋은 거예요, 그냥. 그런데 두 눈이 뽑혀나니까 내가 속았구나, 내가 당했구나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성경이 주어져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을 살피고 하게 하는 거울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담임 목회자는 성도들의 성경을 가까이 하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경을 하루 석장, 주일 다장 읽으면 1년 일독합니다. 성경을 강조하는 목사입니다. 성경을 잘 읽게 되면 또 읽고 또 읽다 보면 언제가 또 깨달아집니다. 여러분, 성경을 살피며 자신의 영적 삶을 살피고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자신의 영역이 점점 강해진다는 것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체를 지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그럴듯한 것이 들리면요, 마음이 끌립니다. 예배당에서 다짐하던 거하고 현장에 가서 느끼는 것도 다릅니다. 예배당에서는 주님만 바라보니까 깨닫고 다짐함이지만은 현장에 가게 되면 웅장하고 화려한 사람이 널려 있는데 나도 저 사람처럼, 나도 저 갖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막닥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탄의 부추깁니다. 너도 해봐, 너도. 오늘의 크리스찬들이 성경 앞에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살피며 처신하지 않으면은 삼손꼴이 되고 맙니다. 들릴라의 미소에 그냥 넘어가고 맙니다, 여러분. 그래서 먼저 깨닫는 자는 묵묵히 실천하게 됩니다. 깨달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깨달으면 어떻습니까? 누가 비난하거나 누가 내게 돌을 던져도 묵묵히 그 길을 갑니다. 이게 바로 주님을 제대로 따라가는 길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깨달아야만 할 수 있어요. 깨달아야만. 깨닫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누가 나 비난하는데 뭐하러 그 비난 듣습니까? 피하고 싶지. 그냥 손해보지, 어디 이익하고 싶지 뭐하러 그러고 싶습니까? 오늘 본문의 삼손은 두 눈이 뽑히기까지는 자신의 힘을 드러내며 인기, 우리로 말하는 인기를 누리면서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는, 적이 두려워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은 일단 비밀이 누설되고 힘을 잃어버리니까 됩니까? 적군들이, 두려워하던 적군들이 조롱하면서 재주 부려봐 하고 돌을 던지고 있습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려 다만 벗겨버려 밟힐 뿐이라. 오늘의 21세기 기독교인들, 불신자들에게 어떻게 인정받습니까? 여러분 냉철해 봅시다. 불신자들이 그냥 학을 띄죠. 왜 그럴까요? 삼손꼴, 삼손꼴. 세속의 마음 뺏겨가지고 영역 잃어버린 채 입술로만 주님 찾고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진 기독교인들. 그런 기독교인 5천만이 뭐합니까? 그런 기독교인이 대통령이 되고 재벌이 되고 목사 되고 뭐합니까? 그런 기독교인 필요하지 않아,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하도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줄 아는 그런 성도를 찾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는 그 순간부터 후회의 길을, 인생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위해서 웅장하고 화려함 속에 사는 사람들 많이 있죠? 거품에 스스로 쏟고 있는 겁니다. 거품에. 제가 그러잖아요. 세상 떠날 땐 빈손이라고. 빈손이라고. 권력, 재력 뭐 가지고 갑니까? 그게 우리 인생인데 그때 압니까? 하나님 없이 아무리 화려하게 살거나 계급이 올라가도 부유하게 살더라도 그것은 그때 잠깐 즐기다가 끝나는 후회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란 세상에서 단 한 번의 삶을 사는 존재입니다. 단 한 번입니다. 두 번이라면요, 지옥 갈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딱 한 번이면 한 번. 이 한 번의 기회 속에서 하나님을 안다? 최고복을 받은 겁니다. 최고복입니다. 그저 받는 복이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때부터 내게 주은 걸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영광을 위해서 쓰면 하늘에 보물이 쌓여야 되는데 삼손같이 세속에 빠지면 어떡합니까? 눈이 뽑히기까지는 몰라요. 그게 재미인 줄 알아. 세상에 살 동안에는 돈 많으면, 권력 있으면, 뭐 있으면, 떵떵거리면 다 된 줄 착각에 빱니다. 합니다. 그러다가 떠날 때는 아이고 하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됩니다. 날마다 주어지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놓치지 않습니다. 내가 앞장서면 하나님은 내 뒤따라오면서 나를 보호해주는 역할밖에 안 해요. 보호해주는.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제대로 살 수 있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우리의 환경 조건들, 우리가 상대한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느껴집니까? 오늘 여러분 주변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보이죠? 아, 정말 아름다운 신앙이로구나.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 기독교인을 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 요즘은 그런 기독교인 보기 힘듭니다. 여러분, 내가 신실하게 하나님을 신앙하지 않으면요, 신실하게 신앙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바보같이 보입니다. 바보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신앙하지 않은 사람 곁에는 신실하게 신앙하는 사람을 붙여주지 않습니다. 이 원리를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면은 내 곁에는 신실한 사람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섭리, 섭리. 근데 내 주변에 그런 사람 별로 없다. 그럼 내가 상대한 사람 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내가 상대한 삼손은 두 눈이 뽑히고서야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그가 만약에 두 눈이 뽑히기 전에 하나님을 이렇게 갈망했더라면 그 힘을 가지고 자기 민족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고 함께 쓰이는데 쓰임받았을 텐데 그는 잠깐 쓰임받다가 원수들에게 조롱당하는 자리에 떨어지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젊었을 때에 자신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마음껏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신실한 헌신자입니다. 이게 신실한 헌신자입니다. 내게 무엇이 있을 때, 젊음이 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 기회 있을 때 이걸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마음껏 헌신해야 되지. 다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주여 찾으면 주님이 그러실 거면 너 힘 있을 때 뭐 했니? 어렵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여호수아는 젊은 시절에 모세의 뒤를 이어 백성을 이끌 때 적과 싸워야 되는데 태양이 자꾸 넘어갑니다. 태양아 머물러라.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태양을 거의 종일토록 멈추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인물이 돼야지. 이런 인물. 어린 소년 다윗은 적장 골리앗 앞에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군 앞에서 너는 칼과 창을 의지하고 왔지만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갔던 소년 다윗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 요셉은 젊은 시절에 믿음으로 시련을 이기며 나가지 않았습니까? 성경에 이런 인물들도 있습니다. 우리를 땅에 버리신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바라시고 성경에 이런 인물들을 소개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삼손같이 자, 눈이 뽑히기까지는 즐기다가 뽑힌 다음에야 처량하게 울부짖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자기 마음이 오신 하나님이신 주님을 의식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 힘쓰고 매사를 하나님을 의식하며 처신하시기 바랍니다. 매사를 누구랑 싸우고 싶어도요. 특별히 부부간에 갈등할 때도 하나님 물어보고 바가지 긁었어요. 물어보고. 아이 목사님 어떻게 바가지 긁지 말지. 그래서 하나님 자꾸 뒤로 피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수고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삼손처럼 사탄이 들릴라를 통해 삼손을 미혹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나도 모르게 그만 사탄의 계략에 빠져서 내 영역을 다 소멸시켜버리고 탄식하는 자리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며 믿음으로 나서면 감당치 못할 삶을 살 수 있지만은 삼손 보십시오. 그렇게 큰 힘이 있었지만은 힘을 한순간에 잃어버리니까 조롱받는 자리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밟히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삼손에게 있어서 두 눈은 그동안 세상을 보며 즐기던 눈이었습니다. 이제 그가 그의 눈이 뽑히고 나니까 자신에게 힘을 주던 하나님이 그때서야 강하게 의식되는 겁니다. 아이고 하나님, 눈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놓쳐버렸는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인생들 중에는 두 눈이 뽑히고 나서야 하나님을 찾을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그때 알면 늦은 겁니다. 후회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자는 누구든지 다 권능을 받았습니다. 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죠. 예수가 자신의 구주라고 믿어지는 사람은 성령을 받은 겁니다. 믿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다 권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영역을 잃어버리면 삼손꼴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권능 주신 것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는데 쓰시려고 나를 권능 주셨는데 하나님 놓쳐버리면 어떡합니까? 즐기는 데 씁니다. 지식과 재력과 권능과 재력을 권력을 주셨는데 내 즐기는 데 씁니다. 즐기는 데. 그렇게 되면 많은 겁니다. 자신을 세속에 빠뜨렸던 내 것이 삼손을 넘어뜨렸던 들라 같은 것이었는데 오늘도 저와 여러분, 내가 믿고 있는 의지하는 이것이 내가 하나님을 놓쳐버리면 이것 때문에 내가 후회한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알았습니까? 이것 때문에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 중심으로 그걸 통해 하나님 영광 돌리는데 안 그러면 이것 때문에 내가 후회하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능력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드러내야 될 자리에 저는 머뭇거리 잘하는 그리스도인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두 눈이 뽑힌 삼손같이 되면 그때서 깨닫고 후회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 자신이 있는 기회라는 두 눈이 뽑히기 전에 하나님을 더 찾으면서 하나님 중심을 삶을 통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